안녕하세요, 봄입니다. 오늘은 데싱디바로 셀프네일을 하고 모던하우스 쇼핑을 해볼 거예요. 오늘 부착한 제품입니다. 데싱디바 카멜레온 매직프레스 플럼드림. 극강의 화려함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네일이에요. 이제 출발해볼게요. 앤티크한 느낌의 cutlery 세트. 붙이고 온 네일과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테인리스 물병인데 세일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원 플러스 원이어서 하나 넣었어요. 쇼핑 리스트에 있던 그라탕기 찾으러 왔어요. 오븐용으로 L 사이즈 하나 넣고, 아, 이건 브레드 박스인데 식탁 수납 공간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침구류 코너 한번 둘러볼까요? 여름 이불인데 가볍고 감촉도 시원하더라고요. 오, 베개솜도 판매하네요. 머시멜로 쿠션이라고 하는데 엄청 부들부들하고 찰떡처럼 말랑했어요. 하지만 저는 베개 커버를 넣었습니다. 이달의 꽃이라는 소품 테마가 있는데 팔월의 꽃은 라벤더라고 해요. 그 외 조화들도 다양해서 촬영 소품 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있는 나무젓가락 코팅이 많이 벗겨져서 오칠 젓가락 세트도 넣고, 이건 오븐 사용이 가능한 냄비, 이건 핸드 페인팅 머그들이라고 해요. 귀여운 접시들도 많았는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식빵 접시였어요. 끝부분에 레몬 장식이 달린 포크도 있고 이것저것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답니다. 스피드쿡이라고 미니 팬 시리즈가 있는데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도 한 손에 들어오더라고요. 무게도 가벼워서 다루기 쉽고 요즘 쿡방이 유행인데 일 인 가구 자취생들에게 정말 유용할 듯해요. 제가 구매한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좌식형 다리미판, 고무장갑, 부엌 싱크대 앞에 놓을 leopard 타월 매트, 피그먼트 베개 커버, 스테인리스 냉장고 물병, 자연 오칠 슬림 주걱과 젓가락 이 인 세트, 린넨 앤 키친 우드 휴지 롤꽂이. 쇠를 돌려서 뺀 다음 휴지를 넣고 다시 쇠를 끼워주면 완성. 마지막으로 화이트 양손 핸드볼 라지 사이즈까지. 필요한 것들 저렴하게 잘 구매해서 만족스러웠던 모던하우스 쇼핑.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쇼핑에 함께한 세련되고 매혹적인 데싱디바 카멜레온 매직프레스 플럼드림 추가 영상 띄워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안녕!